안녕하세요. 대광교회 유미연 집사입니다. 이렇게 청년부, 청소년부 친구들에게 인사하게 되어 영광이고 친구들 모여있는 모습 하루빨리 보고 싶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1장 9절 말씀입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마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 한단다. 나를 믿는 자녀들이 세상 사람들의 너무 심한 반대에 부딪히면 두려워하며 비관하기 쉽지. 절대자를 인정하지 않는 편견의 렌즈를 통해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은 너를 정말 좌절하게 만들 수 있단다. 이 지독한 자극들에서 너를 구하는 해독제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용기란다. 그것은 내가 항상 너와 함께 있음을 아는 지식을 먹고 자라나지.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볼 수 있는 것들이 아주 작은 부분뿐이라는 거야. 엘리야가 깊은 좌절에 빠졌을 때 그는 믿음을 지킨 사람이 오직 자신뿐이라고 말했어. 하지만 이스라엘에는 바알에게 절하지 않은 수천 명의 사람들이 있었단다. 엘리야는 고립되고 낙심한 나머지 분별력을 잃었지. 이와 비슷한 이야기가 또 있어. 엘리사의 하인은 불말과 불병거가 적으로부터 자신들을 보호하기 위해 둘러싸고 있었음에도 엘리사가 보는 걸 보지 못했기 때문에 공포에 떨었지. 사랑하는 자녀야, 내가 너와 함께 있단다. 그뿐만이 아니라 나는 너를 도울 수 있는 무한한 자원을 가지고 있어. 눈에 보이는 것 이상을 바라보며 용기를 내려무나. 환경에 좌절하지 않고 그리스도인의 용기로 승리하는 청년부, 청소년부, 대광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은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런 든든한 백이 있기에 저는 여러분의 꿈과 도전을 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광교회 청년부, 청소년부 모두 각자 있는 곳에서 화이팅 하세요.